네, 안녕하세요. 김다영입니다. 어, 오늘 십일월 첫째 주 방송이어야 하는데요. 오늘 방송 전에 먼저, 어, 이태원 참사 소식에 깊은 애도의 뜻을 전합니다. 음, 여행 트렌드 관련된 방송이다 보니까요. 이번 주에는 좀 새로운 소식을 전하는 건 좀 무리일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지난주에 메타버스 그 플랫폼 게더타운 상에서 진행이 됐던 그 잡 콘서트 행사가 있었는데요. 음, 채용 트렌드, 여행업계 채용 트렌드 중에서 트래블 테크 분야의 채용 트렌드를 제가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많은 필요하신 분들이 놓치셨을 것 같아서 어, 요 부분 뭐 전체는 조금 어려워서, 어, 부분적으로, 어, 발췌해서 제가 공개해 드리는 걸로 오늘 방송을 좀 가름하려고 합니다. 어, 요날 좀 마이크랑 화면 송출이 좀 매끄럽진 않아가지고요. 강의 내용은 어, 어떻게 좀 잘 스트리밍이 녹화가 됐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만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아울러 오늘 좀 뉴스는 휴방이잖아요. 그래서 앞으로 이 김다영의 똑똑한 여행 트렌드 좀 새로운 운영 방향에 대해서도 좀 고민하는 한 주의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이 방송이 이제 이천십구 년 시월에 시작을 했으니까 지금 딱 삼 년이 되었습니다. 예, 그런데 사실 이 방송이 이제 여행의 미래라는 책을 내면서 앞으로 이제 여행 트렌드를 좀 꾸준히 책과 방송으로 소개해보자라는 취지로 만들어, 만들었던 방송인데요. 어, 이런 방송과 책 덕분에 지난 삼 년간 또 국내 여행 산업에 나름대로 또 기여할 저의 역할을 찾았고 또 전문성을 부여받은 거에 대해서 정말 감사할 일이죠. 그런데 이제, 음, 지금은 이제 코로나 국면도 끝났고요. 어, 이제 뭐 업계 교육도 사실은 이제 루틴으로 매년 자리를 잡았기 때문에 이제 본 방송이 조금 더 다양한 분들에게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방송으로 좀 내용이 조정이 돼야 되지 않을까 해서, 어, 당분간은 조금 개편에 관련해서 다양한 시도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중에 하나 방향성을 먼저 하나 말씀을 드린다면, 어, 사실 저는 뭐 방송을 중간에부터 들으셨던 분들도 제 개인적인 배경에 대해서는 잘 모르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음, 제가 이렇게 강의를, 전문 강의를 한 지 올해로 구 년 차가 됐는데 사실 그 전까지만 해도 저도 평범한 회사원이었고요. 어, 그런데 여행을, 어, 그냥 우리 뭐 회사원들이 그냥 뭐 휴, 휴일에, 어, 갈 수 있는, 어, 휴가잖아요. 여행이라는 게 우리나라에서는. 근데 저는 이제 이 여행을 어떻게 보면 커리어 탐색 그리고 전문성 향상의 도구로 활용하는 방, 저만의 방법을 이제 만들고, 어, 그렇게 반복된 여행의 축적을 통해서, 어, 좋아하는 일을 이제 전문 분야의 직업으로 만드는데 자, 저는 사실 이런 탐색 여행이 굉장한, 어, 도구가 됐거든요. 그래서 음, 앞으로도 사실 이렇게 좋아하는 일을 직업으로 만드는 거 모든 분들이 다 더 굉장히 도움을 필요로 하고 관심이 많은 분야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일과 직업에 대한 고민을 가진 분들께 도움이 되는 여행 컨텐츠, 저는 사실 이 분야에 더 집중을 해보고 싶어요. 그래서 저와 같이 이렇게, 어, 탐색이나 어떤 하나의 주제로 된, 어, 여행을 반복해서 뭔가, 어, 나만의 일을 찾으신 분들을 인터뷰를 한다거나, 아니면 이런 것과 관련된 책을 좀 발굴해 소개한다거나, 아니면 요즘에 뭐 화두가 되는 디지털 노마드 그리고 워케이션 같은 이런 일과 여행의 미래, 이런 거에 조금 더 포커스를 맞춘, 예, 그런 방송으로 조금 더, 어, 좁혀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개편될, 어, 김다영의 똑똑한 여행 트렌드도 많이 기대 부탁드리고요. 그럼 지난주에 있었던 트래블 테크 분야 취업 동향, 어, 강의 일부를 소개해드립니다. 주고 클릭 한 방으로 해외여행을 보내준다. 이렇게 지금 만들고 있는 거죠. 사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개발 인력 채용이 트렌드가 될 수밖에 없는 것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하나 보겠습니다. 만약에 플랫폼들이 정말 개발 인력만 필요로 할까? 저는 우리 관광 분야를 전공하신 분들은 애초에 사실은 그 부분을 너무 신경 쓰시기보다는 저는 관광 분야에서 전공하신 분들이 어떤 포지션을 공략하면 좋은지를 저는 지금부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저는 주로 이제 원티드라는 사이트를 자주 가요. 예, 아무래도 지금 트래블 테크, 국내에서 트래블 테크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 어, 담당자, 채용, 채용 담당자분들이 좀 많이, 어, 이용을 하시기도 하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이 채용 보상금을 걸고 하시는 거기 때문에 인재 확보에 굉장히 좀 관심이 많은 업체들이 아무래도 원티드를 이용할 수밖에 없는, 어, 좀 분위기가 있고, 저도 사실 저도 아이티 업계에서 일을 했었거든요. 예전에 여행 쪽은 아니지만. 그래서 어, 아무래도 조금 요즘 돌아가는 흐름이 보니까, 예, 트래블 테크 쪽 기업들은 아무래도 좀 원티드를 좀 많이 이용하시는 것 같아요. 물론 다른 사이트도 같이 이용하시겠지만, 근데 최근에 보니까 마이리얼 트립, 마이리얼 트립에서 이제 보니까 요즘 사람 많이 뽑으시는데, 뭐 개발 인력들이 거의 대부분이긴 하지만 쭉 내려오다 보니까 자꾸 사업 개발 매니저라는 포지션이 보여요. 사업 개발 매니저. 물론 여러분들이 이제 어, 우려하시는 것처럼 사실은 이 분야가, 어, 경력자를 필요로 하기는 합니다. 예, 경력자를 필요로 한, 한, 하긴 하는데 사실 사업개발 매니저 치고는 되게 낮은 경력을 요구를 하시더라고요. 대부분 다 삼 년 이상이면은, 어, 오케이인데, 그래서 저는 사업개발 매니저가 뭐지? 이렇게 해서 보니까, 어, <laughs> 마이리얼 트립이 지금 굉장히 많은 스타트업들을 인수했어요.
최근에 혹시 어디 어디 인수했는지 혹시 아시는 분 계세요? 여기 지금 화면에 보시면 마이리얼 트립 키즈라고 되어 있는데, 어, 올 초에 이 아이들만 할 수 있는 여행지를 특화된 동키라는 플랫폼을 인수했거든요. 예, 혹시 들어보셨나요? 음, 해외 키즈 이 교육 프로그램 사업개발 매니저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게 이제 그 동키 팀을 인수해가지고 이제 거기다 매니저를 지금 하나 두려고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사실은 지금, 어, 굉장히 많은 여러 스타트업들을 지금 인수하고, 최근에 또 인수한 기업 혹시 아세요? 최근에 케이팝, 음, 케이팝 아이돌, 아이돌들의 어떤 국내 이 행사들을 한 방에 볼 수 있는 그 스타트립이라는 앱 아세요? 스타트립? 예, 저도 많이 <laughs> 쓰고 있는데 스타트립이라는 앱이 있어요. 그 스타트립도 요번에 인수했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동키랑 스타트립을 말씀드리는 이유가 뭐냐면은 굉장히 적은 규모로 재밌는 사업을, 재밌는 여행 사업을 하고 있는, 하나는 이제 가족, 어, 아이들, 아이들과 함께하는 여행을 주로 중개하는 사-, 플랫폼, 하나는 케이팝 아이돌들과 관련된, 어, 상품이나 어떤 그 서비스를 만드는 플랫폼. 이렇게 두 개, 스타트립이라는 두 개의 이제 사이트. 사실은, 어, 저는 스타트업에서 일하시던 분들이 갑자기 이렇게 인수가 돼가지고 마이리얼 트립 같은 큰 기업에 들어가실 확률도 되게 높고요, 요즘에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 굉장히 재미난 일을 하는 스타트업이라면 저는 크게 너무 망설이지 마시고 합류해서 같이 일을 해보시는 거를 저는 권해드리는 편이에요. 저도 스타트업에서 일을 시작을 했었고, 어, 사실은 스타트업에서, 어, 초기, 어, 사업 개발 하시면서 경력을 쌓으시다 보면은 어떻게 보면은 이런 플랫폼, 대형 플랫폼에서 경력자로 가시기가 굉장히 좋기도 하고요. 사실은 이게 원하는 이, 이, 이 주요 업무가 이런 거예요. 보면은 뭐 키즈 영어 프로그램, 액티비티 기획 및 발굴, 음, 사업 확장을 위한 전략 수립 및 실행, 주로 아이디어나 서칭에 관한 거거든요. 이거는 경력, 이런 일을 작은 회사에서 해보시면 충분히 하실 수 있는 일들이에요. 예, 여행을 좋아, 여행을 좋아하시고 관심이 많고 좋은 상품을 만들 수 있는 기획력이 있다면. 그리고 옆에 보시면 와그라는 기업이 있는데 이 와그도 코로나 전에 굉장히 큰 플랫폼이었어요. 뭔지 혹시 아시죠? 이 와그라는 게 투어 액티비티 플랫폼이에요. 마이리얼 트립처럼. 그런데 이 와그 같은 경우도 또 똑같아요. 여기도 사업 개발 매니저를 뽑아요. 보니까 지금 이거 다 지금 뽑고 있는 포지션만 말씀드리는 겁니다. 와그도 보니까 뭐 삼 년 차 이상 경력자고요. 그다음에 이제 여행 시장 트렌드 기반으로 뭐 피비 상품 기획 및 개발, 이게 뭐냐면은 피비 상품 기획 및 개발이라는 게 와그가 중개 플랫폼이긴 했는데 자체 상품 개발을 굉장히 잘했어요. 예를 들면 와그의 핑크버스라는 상품이 있었어요. 핑크버스는 제주도에 핑크색으로 도색된 버스가 다녔는데 그게 와그가 유통을 하는 게 아니라 직접 운영하는, 음, 상품이었어요.
음, 그래서 이게 어떤 거냐면 사진이 정말 인스타 사진이 잘 나올 장소만 하루 종일 돌아다니는 투어예요. 그래서 와그가 이거를 남이 만든 거를 중개해서 파는 게 아니고, 어, 자체적으로 기획을 해서 했던 거예요. 코로나 전에. 어, 제주도에서. 그래서 굉장히 인기가 좋았어요. 그리고 자기네가 만든 거라서 수익도 다 자기네가 먹었어요. 음, 그래서 이런 아이디어를 내, 어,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투어는 이런 거야 라는 아이디어를 낼 사람들을 지금 플랫폼 업-, 업체들은 너무너무 찾고 있어요. 저는 그게 다른 업계 전공자에서 나올 거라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예, 일 차적으로는 우리 관광이나 여행 쪽을 전공하셨던 분들이 가장 잘하실 수 있는 분야이고, 다른 업계에서 전공자들이 사실은 좀 들어오기가 좀 어려우실 수도 있는 분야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예, 그래서 이 사업 개발 기획 또는 상품 기획에 있어서는 여러분들이 조금 더, 어, 관련 경험을 쌓으시면 이 바닥에서 충분히, 어, 차지하실 수 있는 포지션이 있다라는 거를 저는 조금, 어, 지금 사실 이 강의를 통해서 좀 미리 아시면 되게 준비하시기 좋지 않을까, 방향성을 정하기 좋지 않으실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예. 그리고 그 이 업체들이, 음, 플랫폼 기업들 대체적으로 작은 플랫폼이든 큰 플랫폼이든 간에 조금은, 어, 요구하는 게 비슷한 것 같아요. 어, 제 생각에는 요구하는 게 이제 뭐냐면, 우리 학교에서 여러분들이 배우시는 거하고는 조금 달라요. 업계에서는 사실은 이제 글로벌 이 여행 시장의 구조적 변화에 대한 이해라고 써 있는데, 어, 사실은 지금 업계에서 원하는 지식은 뭐냐면 바로 유통시장의 변화에 대한 거예요. 사실 이게 제가 알기로는 학교에서 사실은 이렇게 중요하게 다뤄지지는 않는 분야라고 저는 들었습니다. 어, 물론 학교마다 다르시겠죠. 예, 많이 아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예, 그런데 어, 제가 두 권의 책을 최근에 냈, 냈을 때 여행의 미래라든가 여행을 바꾸는 여행 트렌드를 내면서 느낀 거는, 어, 이 책을 제외하면은 사실은 저는 심지어 그 우리 문체부 산하의 그 문화관광연구원에 제가 논문을 기고를 하기도 했었거든요. 뭐에 대해서? 여행시장 유통의 변화에 대해서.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이런 거를 공론화해서 얘기할 수, 얘기하고 뭔가, 어, 지식업 분야에서 많이 이야, 이야기가 나온 분야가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막상 업체에 가면은 이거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해도를 가지고 있는지를 대단히 궁금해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그 부분은 어, 정말 자료 구하시기가 어려우실 때는 제 책에도 정말 정말 자세하게 제가 정리를 해놨으니까 꼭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일 번에 대해서는.
그리고 이 번, 개별 플랫폼이 해결하려는 문제가 무엇인가. 어, 아이티 쪽의 플랫폼들은요, 대부분, 어, 자기들이 해결하려고 하는 문제가 있어요. 그 문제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명확하게 알고 계시면 좋습니다. 제가 아까, 어, 뭐 설명을 드리면서 아까 seamless, 마찰을 줄인다라는 단어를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런 것들이 지금 플랫폼들이 대단히 머릿속에 집착하고 있는, 꼭 풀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문제들이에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것들을, 단어들을 몇 개 갖고 있으면 굉장히 좋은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이야기를 말씀을 드리면, 세 번째 이야기는 여행 플랫폼들 간의 시장 규모나 사용자 규모, 진입 시장, 주력 상품, 수익 모델. 어, 이거는 여러분들이 작은 스타트업을 가시더라도 큰, 큰 회사들에 대한 어느 정도의 서로의 그런 규모나 어, 진입 시장이나 이런 것들은 이해도가 있으시면 좋습니다. 왜냐하면 작은 스타트업들도 결국은 크게 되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예, 그래서 상위 플랫폼들을 중심으로 해서 최근 조사들을 좀 많이 해보시면 좋습니다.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네, 두 번째 이야기는 숙박과 투어 액티비티인데, 저는 오늘 사실 두 가지 다 이야기를 드리려고 해요. 숙박 같은 경우는요, 지금 업체 세 개를 제가 말씀을 좀 드릴게요. 먼저 이 숙박은 정말 커다란 지금 디지털 전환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성장 기업을 말씀을 드리면, 여러분들은 이제 뭐 야놀자, 뭐 여기 어때 같은 대표적인 어떤 예약 파-, 플랫폼들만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 사실 주목받는, 업계에서 주목받는 기업은 에이치투오 호스피탈리티나 핸디즈와 같은, 예, 이게 어떤 거냐면은 지금 숙박업이, 어, 정말 보이지 않는 뒷단에서, 어, 이 기술로, 어, 통합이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지금 이 핸디즈 같은 기업들은 레지던스라는 생활형 숙박 시설을 대행, 위탁을, 위탁 운영하는데 지금 현재 운영하는 객실 수가 이천 개가 넘어갑니다. 계속 사람들도 뽑고 있죠. 지금 제가 이제 어디서 캡처를 한 거냐면 다 채용 사이트에서 캡-, 캡처를 했는데, 너무나 참 업계 돌아가는 게 채용 사이트랑 참 연계가 되는 게 뭐냐면은, 채용 사이트에 가면 정말로 제일 지금 핫한 기업들이 사람을 뽑고 있어요. 정말 어떻게 이렇게 딱, 어, 맞아떨어지는지. 에이치투오 같은 경우도, 어, 일본에서 정말 대박이 났던 기업인데 한국에서도 들어와가지고 지금 사업을 하고 있고요. 어, 일본과 한국의 많은 호텔들을 대행, 위탁 운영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위탁 운영을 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냐?
기술이 필요합니다. 여기도 이제 트래블 테크가 들어가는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은 지금 성장하는 기업이다 보니까 사람들을 많이 필요로 하죠. 그리고 뭐 호텔의 어떤 이런 레지던스들의 브랜딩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이제 관광이나 호텔 전공하신 분들한테 훨씬 더 유리한 분야이죠. 가운데 보시면 온다라는 기업 많이 들어보셨죠? 요즘에 가장 뜨는 기업이잖아요. 예, 온다도 마찬가지예요. 어, 호텔 분야에서의 기술을 개발하고 어, 이 기술들을 영업하는 어, 차원에서는 사실은 숙박업에 대한 이해가 있는 사람들이 어, 이 기업에 합류하기가 좋은 거죠. 기술 분야만 뽑는 게 아닙니다. 예, 그래서 어, 요런 기업들 이름을 알아두시면은 여러분들 좀 준비하실 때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막간을 이용해서 잠깐 말씀드리면은 이런 이제 로컬 기업들이 지금 늘어나고 있잖아요. 대표적인 이제 기업이 요즘에 좀 뜨는, 어, 우리 이제 기업이 라이크 어 로컬이라는 기업입니다. 라이크 어 로컬. 예, 그래서 이 라이크 어 로컬이 지금 두 가지 앱을 개발하고 있는데, 하나는 이제 한국을 방문하는 중국인들을 위한 앱이었는데 왜 코로나 이후에 약간 중단이 됐고, 최근에 굉장히 드라이브를 걸고 있고 많은 우리 또 어, 뭐 서울시라든가 이렇게 협업을 하고 있는 지금 앱이 있죠. 브로컬리라는 우리 엠지 세대들의 어떤 이 local place를 추천하는 서비스, 여러분들 한번 써보셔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이런 어플들을 지금 개발하고 있는 이런 로컬 전문, 어, 트래블 테크 기업들도 있고요. 밑에 보시면 이제 크리에이트립이라는, 아마 크리에이트립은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크리에이트립도 전, 이 중화권 외국인들이 한국에 어떻게 여행할지 모를 때 어, 정보들을 알려주는 원래 블로그 비슷한 콘텐츠 기업으로 시작을 했었죠. 예, 지금 이 두 기업 다 구인 중입니다. 예, 그래서, 어, 어떻게 보면 참 지금, 어, 구인 중인 기업들이 지금 제일 핫한 기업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시간이 별로 없어서 제가 바로 넘어가는데요. 어, 제가